응? 일로 와. 왜 거기서 그러고 있어? 할배, 통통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통통이. <laughs> 통통이 있네. 응? 통통이 있네. 통통아, 할배 여기 있네. 앙탈은, 앙탈은. 뭘 그렇게 앙탈을 부려, 할배한테. 할배야, 통통이. 되게 튕긴다, 가시네, 그치? 엄청나게 튕긴다, 그치? 뭘 저렇게 튕기냐? 응? 에이, 할배 빈정상했어. 에이, 빈정상했어. 서희, 너 어디 갈라고 준비하냐? 어디 갈라고 준비하냐? 어? 코나, 너 어디 갈라고 준비하냐? 어? 너희들? 쟨 또 누구야? 누런 거 보니까 할배인데 너희들 단체로 어디 가냐? 단체로 지금 뭐하니? 어? 얘들아, 단체로 어디 갈라 그래? 할배까지 나와서? 어? 안 들어가. 어? 단체 회동하는 거야 지금? 어? 들어가자. 뭐하냐 지금? 내 아리, 코나, 서희, 뚱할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너 어디 갈라 그래 할배? 아, 따가워. 어디 가세요 할배? 일로와. 너희들 빨리 들어와. 잘 먹으면 그거 시켜줄게. 맛이 괜찮은가 보다. 응, 맛이 괜찮아. <laughs> 알았어, 이거 시켜줄게. 어? 어, 알았죠. 알았죠. 아.
사료로 캔은 하나도 안 먹고. 캔 안 먹으면 이거 치워야 돼. 너 이거 파리 끓어. 안 먹으면 이거 그냥 사료 먹어. 이게 훨씬 좋으면. 그치. 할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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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안 보여, 나. 너 누구냐? 오랜만에 본다. 일로와, 밥 먹어. 아유, 밥 먹어. 멀리서 왔구나. 빨리 밥 먹어요. 야, 애들 다 어디 갔냐 도대체. 너만 여기 있구나. 어? 편하고 좋아? 응. <laughs> 응. 야, 뚱할배 어디 갔냐? 할배 어디 갔어? 어? 어, 자라. 그 똥꼬만 보여주지 말고. 어, 자. 누구야? 자리야. 할배 어디 갔어, 할배? 아, 자리야. 할배 어디 갔어, 할배? 다 어디 갔어? 너가 엄마하고 다. 어? 어디 갔어? 왜 너만 와? 이놈 자식아들 새벽 네 시인데 지금 뭐 하는 거야? 똥할배 없어졌어. 단체로 집 나갔어. 응, 죽으라. 응. 야, 너네들 어디 갔다 왔어? 너네들 어디 갔다 왔어? 어? 어디 갔다 왔어? 어? 할배는? 응, 알았어. 응, 통통아. 너네들 어디 갔다 왔어? 어? 이놈의 새끼들. 할배야. 할배.
너 어디 갔다 왔어? 어디 갔다 왔어 너? 지금 몇 시인 줄 알아? 다섯 시 반이야, 다섯 시 반. 어? 너 한 시에 나가갖고 지금 어, 왜, 어디 갔다 왔는데? 어? 혼나. 은근 슬쩍 단체로 나갔다가, 씨. 어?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내가 몇 바퀴를 돌았는 줄 알아, 여기를? 어? 이럴 거야, 진짜. 단체로 호로록 갔다가 단체로 호로록 들어오고. 너가 엄마 어딨냐? 너가 엄마가 앞장서서 갔지? 어? 아리, 너가 엄마 어디 갔냐고? 왔으니까 됐어, 왔으니까 됐어. 할배 나이 많은데 데리고 나가지 마. 응, 얘들아. 할배 데리고 나가지 말라고. 할배, 어디 갔다 와? 어디 갔다 와? 어? 너 요즘에 외출이 잦아. 어? 쭈구리, 쭈구리. 뭘 그쪽에 붙는다고 안 보이냐? 응? 그쪽으로 붙는다고 안 보여? <laughs> 아이고. 거기가 시원해? 천막은 답답하냐? 지붕이 있어갖고. 얘네들 또 모여있네. 응? 얘네들 또 모여있어. 뭐 하세요? 할배 뭐 하세요, 여기서? 여기서 뭐 하세요? 여기가 시원해? 응. 땅바닥이 더 시원해? 그래도 땅바닥이 이렇게 꿉꿉한데 아직. 안 말랐는데. 할배. 할배야. 통통이야, 통통이. 통통이잖아. 통통이 나오네. 응, 통통이다. 통통이다.
통통아, 할배잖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할배. 할배잖아. 할배잖아. 할배야. 되게 튕긴다, 되게 튕겨. 세상에, 세상에. 응, 통통아, 할배잖아. 우리 할배 아련하네, 아련해. 뒤에 있어, 할배야. 통통이 뒤에 있어. <laughs> 뭐하냐, 너? 할배 옆에 딱 붙어서 껌딱 주냐? 에이그. 너희가 시원하네. 너네들이 시원하니까 여기서 이러고 있구나. 시원하다야, 여기. 어디 가지 마라. 응? 알겠지? 엄마 쭈구리 산책시켜야 될 것 같아. 아유, 있어. 아유.